자, 현재 시각 59분. 이거 다 빼놓고, 이거 다 여기로 다 빼놓고 1시간 제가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험치는 달달하다. 경험치는 달달해. 만약에 이거를 12초 컷을 낸다? 미쳤지. 아, 그리고 연목거북이 얘도 청룡부 있으면 편하긴 하겠다. 세 부대 잡으려면은 청룡부도 좀 있어야 될 것 같아. 시원하게. 기린을 뽑고, 만약에 호선이랑 같이 이제, 투격수로다가 해야겠구만. 호선, 기린, 광탄. 그러면 너무 좋은데, 지금 쓰고 있는 광탄이 팔 거거든요? <laughs> 신수세 맞추려면은 팔아야 돼가지고, 팔 거 같고요. 그래도 뭐 이벤트라든지 복귀 이벤트라든지 막 이런 거 받아가지고 타이밍이 좋았다, 결론은. 신수도 싸고. 오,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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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오케이. 이렇게 되면은 세 부대 잡을 수 있을 것 같고. 아, 베텔님 어서오세요. 나이스! 뭐야! 아, 존나 아파 보이긴 해요. 이게 한방, 한방, 한방 딜이라서. 컷. 나이스! 뭐야, 미친! 아니, 왜 이래? 아니, 왜 그러는 거야? 야, 검색어 순위가 심정이야, 뭐야? 심정 얼만데? 1800만원? 허허. 가격 많이 내려갔다. 아, 호탄탄이가 광탄 두 개가 돼야지 호탄탄이에요? 아, 그래요? 아, 나 몰랐네. 호선이랑 광탄이 있으면 호탄인가, 그러면? 연목거북이 42개. 혈응조도.
15개, 구슬조각 수 4개. 얘가 아까 보니까 130 얼마더라고요. 근데 평균가가 그냥 140으로 정할게요. 이거 얼마지? 얘가 70만원인가? 심정 3개인데, 아니 운이 좋게 3개 먹어가지고 얘가 그냥 대략적으로 2천만원이라고 치면은 지금 1시간 동안 사냥했는데 9천만원 번 거야. 개또라이급이야 진짜로. 심정이 잘 떠가지고. 아니 개또라이급으로 본 건데 만약에 내가 심정을 하나도 못 먹었어. 그러면 3천만원 번 거네요. 3천만원. 이따가 상황 봐서 이거 상제 1시간 체크해보고 안되겠다. 거북이 잡으러 가던가 할게요. 거북이도 진짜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경밴 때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야야야, 이거 끝났다. 나 이제 끝났다. 16분이네. 자, 잠복까지 다 잡고 얘까지. 아, 한번 재보자. 여기서 이렇게 하라 했지. 송어인 여기 있다. 리스트에 추가를 해가지고, 와, 태부 많이 못 먹었는데 4,900만 나왔어. 이거 보이시죠? 괜히 송어인 송어인 하는 게 아니구만. 나왔다, 끝났다, 끝났어, 슈발. 대다. 힘들다. 일단 마을 좀 갈게요. 마을 좀 가고 상제 좀 하겠습니다. 얼마 벌었냐? 그래도 송어인 온지 얼마 안 돼가지고 많이는 못 벌었을 것 같긴 한데, 일단은 내일 심정이라 막 이런 거 팔린다고 치면은 7억 있고요. 7억. 내일 오면은 7억이 돼 있겠죠. 그러면 내일 또 2억 벌어가지고 부엌 만들고. 아니 명패 같은 거 있으면은 싸게 싸게 구해가지고 명패 같은 거, 아니 직접 키우면 좋은데 없어 매물이. 어? 200 청룡 100호 주작 7.5에 팝니다. 7.5면 괜찮은 거 아니야? 아, 나 하나 살까 진짜로? Flex 해버려? 아, 상자하자. 어차피 할 건데. 7억 5천 들고 가겠습니다.
200짜리 주작 확인. 감사합니다. 전장에 4억은 있는데 다다익선이라든지 도발부는 한 낱개로 한 11치쯤은 있어. 일치 다다 있고 날개 먹고 날개에다가 뭘 먹어야 되냐. 축지법도 먹어야 되네. 축지법도 사러 가야 되겠네요. 축지법. 이거 하나 사자. 이거 하나 삽시다. 자. 계산기를 한번 두드려보자. 자, 계산기를 살짝 두드려볼게요. 살짝. 내가 가지고 있는 주작석상 있어, 이미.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7.5라고 치고 곱하기 4. 30억이야, 30억. 근데 내가 주작석상을 가지고 있단 말이지. 22.5억 정도가 필요한데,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이 3억이야. 19억을 모아야 되네. 자, 이거 이벤트 하면은 석상 하나 준다 했잖아, 이거. 일단은 1.3 정도는 메꿀 수 있거든요? 이걸로? 지금 그림자 하나만 딱 모으면 돼. 그러면 딱 절반이에요. 노예 석상 하나 사고, 사놔야겠다. 두 개 정도 사놔야겠네, 석상. 네, 노예 석상이 가장 싸니까, 요거를, 이거 하나 사놓고, 와, 100호가, 백근 겁나 싸졌네? 청룡, 현무. 현무 석상이 가장 싸고, 백호 석상이 겁나 비싸네. 청룡이랑 백호랑. 그러면, 백근 10개를 미리 사놓자잉? 좋았어. 어차피 그 백호 석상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미리미리 사놓는 거지.